서울 강남의 유명한 한 패스트푸드점. 최근 24시간 영업을 포기했습니다. 최저임금은 올랐는데 매출이 따라주지 않기 때문입니다.
주휴수당을 합치고 4대 보험료를 합치면 현재 점주님들이 내셔야 될 임금이 시간당 10,000원 정도 돼요. 그 매출은 줄어드는데 인건비 부담이 커지니까.
맥도날드의 경우 최근 3개월간 24시간 영업을 중단한 매장이 10곳에 달하고 버거킹과 롯데리아도 비슷한 상황입니다. 이마트 등 대형마트도 영업시간을 밤 12시까지에서 밤 11시까지로 축소하고 심야 영업을 중단하는 편의점도 늘고 있습니다. 이마트24의 경우 신규 가맹점 중 24시간 영업을 선택하는 경우가 2017년 8월 28%에서 점차 줄어 2018년 2월에는 8%대까지 내려갔습니다. 음식점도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 휴식 시간을 만들었습니다.
근로시간 8시간에 대한 어떤 부담감 때문에 5인 이상 사업장들은 약간 그 브레이크 타임을 많이 준다고 하더라고요. 아침에 약간 늦게 나오고 점심에 한 2시간 주고.
최저임금 인상 여파가 외식 유통업계의 영업 모습까지 변화시키고 있습니다. 이승훈입니다.